제주 사삼은 국가폭력으로 수많은 도민이 희생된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참혹한 비극입니다. 그 비극의 역사는 조금씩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 사삼 특별법을 제정했고 사삼위원회를 구성해 진실규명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국가 책임을 인정하고 처음으로 사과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국가폭력에 대한 책임을 명시하고 희생자에 대한 배상과 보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제주 사삼의 완전한 해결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이십이 대 국회 제일 호 법안으로 제주도민과 제주 사삼 유족회의 목소리를 담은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과 국립국가트라우마치유센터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거대 양당 두 교섭단체에 촉구합니다. 법안 소위에서 사삼 특별법이 논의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간사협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유족들은 근거 없는 사삼 왜곡 폄훼 행위를 손 놓고 지켜보며 상처받아야 합니까? 저와 조국혁신당은 사삼의 진실을 밝히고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에 맨 앞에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